아따라키노 마키 옴냥뼈찌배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얼마 전에 이제 미니언즈 그 새로운 영화가 등장을 했죠. 슈퍼배드 쓰리. 광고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 꾹TV는 미니언즈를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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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거 다들 아시죠? 이번 영화도 굉장히 재밌다고 엄청나게 흥행했다고 막 그러는데 아직 저 같은 경우에는 못 봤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미니언 영화 개봉에 맞춰가지고 미니언 장난감들이 이제 쏙쏙쏙쏙 등장을 했는데요. 바로 요 친구입니다. 미니언 미니지 블라인드 캡슐입니다.
옴냥뼈찌배 미피라배 두지.
<laughs> 엄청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캡슐 자체가 굉장히 깜찍하게 생겼는데 어, 이 친구는 이제 요 안에 미니언 피규어들이 하나씩 들어있는데 총 칠십오 가지의 미니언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한정판 골든 미니언을 찾아라! 한정판 골든 미니언이 요 안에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제가 이거 한 박스 오늘 다 가져가 볼 건데 요 안에는 이제 삼십 개가 들었고요. 제가 오늘 골든 미니언을 찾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미니언 블라인드 캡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출발! 꼬고리. 와, 이걸 언제 까냐. 일단 캡슐 모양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캡슐은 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주 동글동글 동글뱅이로 생겼고요. 이렇게 미니언 눈을 가운데다 달아가지고 상당히 귀여운 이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오늘은 일단 양이 정말 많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스피드하게 까면서 골든 미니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캡슐부터. 한라봉 아니야, 한라봉. 아! 개봉 팍투! 요런 식으로 노란 봉지 안에 미니언이 한 마리가 갇혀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뽑고 싶은 골든 미니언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 아, 더한 것도 있네. 울트라 로스트 전 세계 백 개 한정. 대박. 이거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와. 자, 첫 번째부터 골든 미니언. 자, 첫 번째 미니언입니다. 와, 너무너무 귀엽다. 이게 근데 딱딱한 피규어가 아니고 굉장히 말랑말랑거리는 그런 피규어네요. 와, 너무 귀여워. 자, 두 번째 미니언. 자, 두 번째 미니언은 이런 것이 나왔습니다. 와, 요 친구도 엄청나게 깜찍한 그런 미니언이 나왔네요. 제발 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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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색! 아, 아 이번에는 톱을 들고 있는 아주 살벌한 그런 미니언이 나왔습니다. 네 번째. 어... 이번에는 마법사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미니언이 나왔네요.
골든 미니언 골든 미니언.
아, 이번에는 뚫어뽕을 들고 있는 아주 깜찍한 미니언이 나왔습니다. 아, 여섯 번째 미니언. 짜잔! 아, 공사장 헬멧을 쓰고 있는 그런 아주 깜찍한 미니언이 나왔고요. 일곱 번째. 아, 이번에는 빗자루를 들고 있는 미니언입니다. 오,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이게 중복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가지수가 칠십오 가지나 되기 때문에 중복은 전혀 눈 씻고 찾아봐도 전혀 볼 수가 없고 계속 다른 미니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나와라 나와라. 어, 뭐야 이거 똥 아니야 똥? 뭐야? <laughs> 너무 귀여운 돼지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아홉 번째. 따라라란 따란. 아. 자, 이번에는 골프채를 들고 있는 그런 미니언이 나왔고요. 열 번째 나와라! 자, 이번에는 꽃갱이를 들고 있는 그런 미니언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열한 번째. 이거 골든 미니언 아니에요? 골든 미니언? 이거 색깔이 그, 금색 같은데? 오! 자, 이거 보세요. 초록색이, 초록색이 이제 울트라 레어. 진짜 희귀한 건데, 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방금 뽑은 거 초록 색깔 울트라 레어다! 자, 열두 번째 미니언. 어어어어 어? 뭐지? 막 받침대가 들어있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파란 색깔. 아이, 별로 안 좋은 거네. 아. 자, 열세 번째. 아, 훌라춤 추는 미니언. 열네 번째. 아, 이 꼬맹이, 이 꼬맹이. 그 영화에서 등장하는 그 꼬맹이잖아요. 엄청 귀여운 꼬맹이. 와, 벌써 한 판을 다 했습니다. 한 판. 와, 열다섯 번째. 이건 뭐지? 이거는 제가 본 적이 없는 캐릭터인데. 자, 마지막 열다섯 개 남았습니다. 열여섯 번째 미니언. 케빈이 나왔습니다. 케빈. 열일곱 번째 철퇴 들고 있는 미니언. 강아지 나왔어, 강아지. 여러분들 지금 좀 지쳤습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아직도 골든 미니언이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 자, 열아홉 번째 중복, 중복. 스무 번째 스노클링하는 미니언. 이거는 제리 아닌가요? 제리?
야야야야, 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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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백만 됐어?
일로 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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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나와! 진짜 백만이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백만이 넘었네요. 자, 열여섯 번째 개봉박두! 아, 청소기 들고 있는 미니언이 이렇게 또 튀어나왔고요. 뭐야? <laughs> 아, 똥에 박힌 미니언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쓰레기통이 나와서 쓰레기통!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것이야. 드라큘라 미니언. 스물여섯 번째 밥이 나왔습니다. 밥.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짐 들고 가는 거 보세요 여러분. 뭐야 이거? 약간 미니언 애기인 것 같습니다. 애기 미니언. 아, 강아지 나왔습니다. 골든 미니언은 아니지만 너무 깜찍한 미니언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아, 이제 마지막입니다. 와, 골든 미니언은 안 나온 건가요? 대박! 대박! 와! 와, 이럴 수가 있나요 여러분들? 우와!